청심국제중고등학교 밝은사회 소나무클럽 동아리 학생들은 여름방학 동안 노인회관을 방문해 냉방기 점검, 선풍기 증정, 치매예방 캠페인 활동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 참여한 학생들을 만나 청소년들이 현장에서 느낀 소감을 가감 없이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심국제고등학교 2학년 김서연입니다. 이후 과학이나 공학 분야에 종사를 하고 싶은 저이지만 평소에 사회 문제 해결에도 큰 관심을 두고 있고 청소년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밝은사회클럽 부원들과 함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봉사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치매 예방 서포터즈 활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최근 인구 고령화로 치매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인지기능 저하 방지를 위한 인지훈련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지역 노인센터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치매 예방 서포터즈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지기능 저하와 지적지능 퇴보 방지를 위한 인지훈련 프로그램의 사용도 중요하지만 저희는 어르신분들의 정서지능, 즉 EQ 측면까지도 훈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정서지능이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인지하고 이해하고 조절하고 활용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정서지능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무엇이고 왜 발생했는지 알아차리고 그 감정의 강도를 조절하거나 특정 목적 달성을 위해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정서지능은 자신의 감정을 지켜보는 능력을 말합니다. 보통 나이가 들고 어른이 되면 감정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마음이 차분해질 것이라고 기대를 하지만 실제로는 나이가 들면서 감정적으로 급해지고 불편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르신들에게 본인이 느끼는 감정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친다면 인지 기능 증대는 물론이고 그분들이 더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할 수 있어서 우울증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어르신들에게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능력 등을 알려드리며 어르신들의 치매와 우울증 예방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더불어서 밝은 사회 클럽은 더 나은 사회, 더 밝은 사회를 위해서 언제나 앞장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심고등학교 1학년 허재영입니다. 이번 봉사는 저희가 뭘 할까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청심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는 찾아가는 봉사란 뭔지 몰라서 되게 봉사를 어떻게 하는 건지도 잘 몰랐는데 입학하고 난 후에 저희가 봉사에 대한 개념을 더 확실하게 잡고, 그리고 봉사는 제가 느끼는 그런 거보다 상대방, 그러니까 봉사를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기회에 많은 생각을 한 결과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우울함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향제 및 모기 퇴치제를 같이 만들면서 같이 노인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독거노인 어르신들의 여름을 위하여 에어컨 청소와 실외기 청소, 그리고 경로당 주변 청소를 하면서 쓰레기 청소를 하면서 또 이제 노인분들을 돕고 싶고, 마지막으로 고령화에 따른 치매 환자의 급증으로 인하여 인지능력 저하 방지를 위해 프로그램을 통하여 치매 예방을 하고 싶습니다. 대표적으로 가상현실과 태블릿을 활용한 치매 예방 프로그램이 가장 적절할 것 같은데요. 공학도가 꿈인 저에게 더 노력할 부분을 찾고 있습니다. 찾아서 하는 봉사를 배우면 더 뿌듯하고 자부심을 느끼는 중에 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청심국제고등학교 1학년 신주입니다. 올해 여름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덥고 또 그 어느 때보다 기록적인 폭우가 내렸기 때문에 독거 어르신들에게 굉장히 힘든 시기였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기에 조금이라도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 봉사활동들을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우리 모두가 서로를 되돌아보면서 <clears throat> 조금씩 조금씩 챙겨준다면 우리 세상이 더 아름다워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그 일들을 제가 해냈다고 생각하니까 뿌듯한 마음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또 다음에 만약 이런 기회가 있다면 그때도 발벗고 나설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청심국제고등학교 1학년 김민송입니다. 먼저 청심국제고등학교에 진학하고 난 다음에 여러가지 봉사활동과 배움을 이어나가는 과정에 이런 경로당에 와서 어르신들께 봉사활동을 했는데요. 여러가지 도움도 많이 드리고 또 에어컨 청소도 해서 어르신들이 더운 여름날 건강하게 정정하게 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수 있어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활동은 치매 서포터즈 활동입니다. 학교에서 뇌과학에 대해서 배우던 도중에 알츠하이머병은 시냅스가 파괴되어 신경 전달 물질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기억력이 퇴행되는 등의 그런 질환을 앓고 있는 병이라고 배웠는데요. 이런 활동들을 고령화에 따른 어르신분들께서 최대한 겪지 않으시고 또 정정하게 살아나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biomedical engineering인 제 진로에 대해서 좀 더 고찰하고 동기부여받을 수 있는 활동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더 제 진로에 맞는 봉사활동을 많이 이어나감을 통해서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저는 청심국제고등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조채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경로당에 와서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 대한 봉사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봉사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치매는 주위에서 비교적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낮은 완치율과 높은 진행률에 반해서 완전한 치료약이 없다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 할머니 지인분께서 치매를 앓고 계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이렇게 몸과 마음을 서서히 아프게 하는 치매에 대한 치료가 개선되길 항상 희망해 왔습니다. 그러던 중에 건강보험공단이 제공하는 인지기능 저하 방지 프로그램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 이 활동을 통해서 어르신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동시에 치매 진행 속도를 늦추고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보람됐던 활동인 것 같습니다. 이 봉사활동에 앞으로도 열심히 참여해서 어르신분들께 작은 도움이라도 드리고 싶습니다.
청심국제고등학교 1학년 신채린입니다. 의학의 발전으로 인간의 수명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이런 현재 사회에서 생명공학의 진정한 목표는 인간이 인생에서 만족스러운 삶을 계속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학생으로서 이번 여름방학 동안 치매 예방을 돕는 VR 기기 체험 활동을 계속 진행해 왔는데요. VR 기기를 체험해 보신 어르신분들은 즐거워하셨고, 저는 즐거움과 동시에 이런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 가상현실 시스템을 도입해서 더욱 발전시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번 활동을 통해 생명과학 기술의 진정한 의미와 추구하는 목표의식에 대해서 더욱 진정하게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상현실과 같은 컴퓨터 기술을 생명공학적 접근을 통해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면 복지와 더불어 치매 예방에 더욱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심국제고등학교 1학년 서효림입니다. 저는 봉사활동을 통해 다양한 분들을 만나뵈면서 치매에 걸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음을 깨닫고 그 치매 예방 방법을 중심으로 치매에 대한 조사를 하여 노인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치매는 기억력을 위시한 여러 가지 인지 기능의 장애를 초래함을 알았습니다. 치매에 걸리게 되면 기억을 일부 상실하게 되어 일상생활을 이전과 똑같이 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치매에 대한 환자는 고령화의 급증에 따라 환자 수 또한 급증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건강보험공단에서는 두 가지의 해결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해결 방법이라기보다는 예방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뇌신경 체크로 이제 저희 몸에는 많은 신경이 있잖아요. 그러한 신경들을 자극함으로써 치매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치매 예방 운동입니다. 운동이라고 하면 눈을 굴리는 것처럼 사소한 운동에서 팔, 다리를 움직이는 것처럼 커다란 행동까지 일컫고 있습니다. 이처럼 치매 예방 방법을 알고 다음 봉사활동 때는 노인분들과 함께 이 치매 예방 방법을 실제로 실현하면서 더 많은 도움을 주어 치매 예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심국제고등학교 1학년 김동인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고령화 사태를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독거노인분들께서도 혼자 힘들게 생활하고 계시고 그걸 또 저희가 그에 대한 상황을 파악을 하고 알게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 봉사에 참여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 상황을 보고 저희가 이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되면서 느꼈던 점은 특히 거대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친구들과 또 대화를 나누고 또 여러 노인분들을 돕기 위해 저희끼리 회의 혹은 어르신분들께서 필요한 니즈가 어떤 것인지 파악을 하면서 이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행동을 최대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외에도 특히 치매 예방의 경우에는 예를 들자면 저희가 치매 예방 같은 경우 메타인지 혹은 여러 가지 태블릿 등의 신기술을 도입함으로써 많은 어르신분들께 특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에 최대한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많은 친구들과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역할을 공유하고 또 협업 혹은 어르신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최대한의 힘을 내면서 여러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청심국제고 1학년 이마정입니다. 저는 오늘 독거 어르신들의 시원한 여름을 위해 봉사활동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봉사활동에 참여를 하면서 오늘 쓸 플랜카드를 제가 직접 디자인해 봤어요. 직접 디자인해 보면서 많이 어렵고 힘들기도 했지만 저희가 직접 쓰고 또 그걸 사진으로 찍어 남길 수 있게 되어 정말 좋았습니다. 또 제 진로에 동기부여가 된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가상현실과 태블릿을 활용한 치매 예방 프로그램 등을 통해 독거 어르신들과 대화를 하고 봉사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대화를 하면서 독거 어르신들에 대해 더 이해할 수 있었고 독거 어르신들이 처한 문제를 제가 더 알게 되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도 이러한 활동 쭉 이어가고 싶고 앞으로도 여기를 꾸준히 방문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